힐스테이트 평택 화양 모델하우스입니다. 자, 오늘은 모델하우스 외관 잠깐 보시고요. 그 다음에 내부에서 힐스테이트에 대한 설명을 간략하게 드리겠습니다. 실제 현장은 모델하우스 위치와 아주 많이 좀 동떨어져 있습니다. 모델하우스는 평택 시내 시청 주변의 배다리공원 옆에 비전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현장은 화양리 화양지구 도시개발지구에 있습니다. 보시면 모델하우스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모형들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어느 모델하우스든 들어가면 이 벽에 지도가 아주 크게 펼쳐져 있습니다. 자, 위치를 파악하실 수 있으시겠죠? 안중역과 평택항 사이에 정확하게 중간에 위치하고 있고요. 여의도만한 면적으로 커다랗게 화양지구가 들어서고요. 그 안에 가장 좋은 브랜드, 압도적인 브랜드 힐스테이트가 38번 국도변에 자리 잡고 있고요. 입면 특화 주동이 바로 이 세개동, 북측의 세개동인데요. 38번 국도변에 있는 112동, 113, 114동입니다. 멋지게 커튼월식으로다가 외관을 이렇게 보시면 유리와 금속으로다가 이렇게 멋지게 장식이 되어 있는 동입니다. 힐스테이트를 대표하는 세개 동이 될 수 있고요. 38번 국도를 지나시면서 와, 멋지구나, 멋진 외관을 보실 수 있는 그런 동이 되겠습니다. 내부 단지 내에 중앙공원이 1700평 규모로 안에 들어서 있고, 여기 보시면 앞에 동편에 근린공원이 4270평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동, 오른편에 있는 동들이 로얄동이라고도 이 계약자분들이 말씀해 주셨고요. 네, 그리고 화양지구, 화양신도시는 이렇게 38번 국도변에 이편한 세상과 이웃 아파트로 국도변 땅값이 비싼 국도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가격에 안정적인 가격을 유지할 수 있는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평택항 지구 주변 포승산 상단과 BIX 지구, 그 다음에 만호지구, 희곡지구, 현덕지구 등 계속 땅이 넓어지고 있습니다. 그쪽에 자동차 관련 업체, 반도체 관련 업체, 화학 관련 업체들, 물류 관련 업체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평택항 위로는 우정산단의 기아자동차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로는 인주산단의 현대자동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택항이 자동차 수출입 물동량 1위를 항상 유지하고 있는 우리나라 대표 국제항구입니다. 네, 그리고 평택항에는 신항만 신국제 여객터미널도 들어서죠. 지금 개발이 한창 되고 있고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데요. 곧 이제 그것도 열리면 크루즈호가 들어오면서 국제 관광도시로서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서쪽이 그런 거, 그쪽 서쪽 평택의 서쪽 화양신도시의 주변에 평택항에서 그런 커다란 일이 발생한다는 것. 그리고 네, 지금 단지 내부에 지금 보시는 거는 이 출입문, 주출입구 쪽에서 보고 계시는 거고요. 왼편에 이렇게 192m 초대형 커뮤니티 센터가 있습니다. 아주 길다랗게 넓게 펼쳐져 있는 중앙공원과 함께 옆에 커뮤니티 센터가 조성됩니다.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죠. 아파트가 가치도 좋고 다 좋습니다. 위치도 좋고요. 아파트 가격은 위치가 크게 차지한다고 해서 많이들 말씀하시죠. 근데 거기에다가 브랜드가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바로 분양가입니다. 분양가가 너무 저렴하다는 건데요. 최근에 평택 내 분양한 아파트들, 동쪽에 분양하는 아파트들 5억이 훌쩍 넘어가고 있고요. 화양지구 내에도 최근에 푸르지오가 분양을 했는데요. 4천만 원 이상 높게 책정이 돼서 지금 현재 힐스테이트의 분양가의 희소가치가 아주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눈치채신 분들, 알아채신 분들은 화양지구 내에서 미분양 중인 아파트 중에 가장 저렴한 아파트면서 대단지, 가장 큰 대단지 블럭의 아파트면서 그리고 브랜드 평판지수 압도적으로 1위인 아파트면서 분양가가 가장 낮은 바로 힐스테이트를 선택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막판 분양이 아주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곧 분양 일정, 막판 마감 일정을 좀 더 앞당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힐스테이트는 뭐 살아보신 분들 잘 아시겠지만 내외부, 실내 내외부의 첨단 시스템을 잘 갖췄습니다. 살기 너무 좋은 아파트고요. 그리고 공원화된 아파트라서요. 저층에 사신다 그러면 동과 동 사이가 아주 넓기 때문에 아주 넓은 넓은 정원을 내 집 앞에서 품고 살고 사신다라는 것, 사계절의 미를 감상하시면서 사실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겠습니다. 저층 특화 아파트입니다. 방문 예약 꼭 잡고 오셔야 되고요. 방문 예약 꼭 잡고 미리 전화하시고 오십시오.